했던 첫사랑처럼 연애 때처럼 열정에 비해 서툴기만 했던 탓이라도 가끔 두렵기도 해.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길 기도해.
아홉 시 일 분.
찍지 마요.
촬영을 하고 계신 오렌지주요. 플레 가자.
어, 잠깐만요. 아니, 저, 저, 저
빨리 와. 어, 내려가는 거 눌렀어.
괜찮아요. 저는 그리고 심각.
몇 층? 사 층. 내리자마자 어떤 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셨어. 가만히 있어, 오렌지. 깜짝이야. 와. 입장 대기 중.
마이크는 여기 있는데 카드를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하인이요? 하인. 영어예요?
영어요.
영어요?
이거 앞인데?
영어인가요?
스튜디오스 엠에이씨.
스튜디오스 엠에이씨. 야.
영어인지 한글인지 몰라.
네, 계속 묻고 있어요.
자, 다시 가야죠.
요거.
네. 강의 장소입니다. 어, 저희는 육십 명에 합격이 되어서 아. <laughs> 내가 나를 찍고 화면 속에 나를 찍는 거야? 엄청 기대됩니다.
자기 인증샷 활동했던 거 찍고 경기도교육청 아시죠?
지금 인스타 이벤트 참여해서 유튜브 담그고 있어요. 네?
태그, 해시태그 해주면 좋을 거예요.
제 아프대요.
네, 많이 많이 해드릴게요.
했던 첫사랑 첫 연애 때처럼 열정에 비해 서툴기만 했던 사실 아직 가끔 두렵기도 해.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길 기도해. 아, 내가 조금만 더 좋은 사람이었다면 하는 아쉬운 마음들을 매일마다 지워내. 그래 여기에 서지 못했다면 어디서 이런 넘치는 마음을 받을 수 있었을까 싶어. 교실을 꽉 채운 아이들의 총격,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들을. 예. 여러분 박수치기 하려고 했는데 다 카메라 들고 있어서 못 시키겠어요. <laughs> 예. 우리가 다시 만날 때 똑같은 미소 보여줄래? 우리가 다시 만날 때 또 니 예, 예.
Shout out to Birthday. 이 비트 제작해준 Birthday 라는 형님 사랑합니다.
Birthday. <laughs> 어, 이게 나오네요?
어?
예? 예? 저절로 떠지는 어, 약속 시간에 한참이나 남았고 잠깐만에 어려운 아침이야. 사실에는 이미 중천이 떠있지만 반칙이야. 이런 거라는 상쾌한 걷기는 어제 도착한 택배 박스를 뜯어 일주일도 넘게 고민한 셔츠의 핑크 색깔이 꼭 내 맘에 들어.
오픈 오픈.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 잠깐 몸무게도 들었을 리는 없지만 뭐 그래도 난 이 볼살들이 맘에 들어.
몸무게도 줄어.
고민할 것도 없이 no 메이크업 화장은 귀찮아.
귀찮아.
선크림만 발라도 오늘은 어쩐지 틴트 색이 잘 받잖아.
봤잖아.
로코 노래를 들래 어 로코 노래를 줄래. 지금 내가 느끼는 이런 기분이 가사에 담겼으면 좋겠는데.
당겼으면 좋겠는데.
Yeah, I'm okay, so don't worry about me. Yeah, I'm freaking awesome, so do not worry about me. 그런 걱정인 척하는 잔소리는 치우고 난 이만 놀러 갈래.
놀러 갈게.
어, 표정 풀고 이거저 먹을래. 달달한 초콜릿 케이크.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너 지금 어디야? 혹시 시간 있니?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아니 다른 건 아니고 시간 아껴 쓰자고.
해볼게요.
Hello.
What's up?
로예라. 안녕.
Hello. What's up? Pressure.
안녕. Hello. 지지야. 안녕.
Hello. Birthday.
안녕.
눈 떴는데 조용해. 날씨 완전하고 내 소리 왜 고요해. 저녁 그대 작업과 한편동의 소소해. 야좀 푸른 파도와 나도 같은 옆에 위로 위치 브루노 마스 내 틀게 다 걱정해. 이것도 좋진 않고야 들어봤네 코코해. 중독성 좋다고 오사카사 보러 선도 끝나고야 내 좀 보고 포로해. Take about me out 여권한 채 워지는 펜 이제 좀 해 만족감 나는 내게 본문은 책 계곡은 해 내 고민 고마워 내 맘에 함께하게.
눈 감을게.
Shout out to flashing love.
그래서 똑같이
주석 챙겨 행복은 닦아보세.
웃어 웃어.
다 몇 번씩은 넘어지는데 넘어가긴 웃어. 어제처럼 내 앞에 너 그리고 아메리카 도착할게. 함께 놀지 내가 사랑하는 초콜릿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너 지금 어디야? 혹시 시간이니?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아니 다른 건 아니고 시간 아껴 쓰라고. Hello.
What's up?
로예라.
Hello. 달지야.
Hello. 지지야.
Hello. Birthday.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너 지금 어디야? 혹시 시간이니? Where are you now? Where, where are you now? 아니 다른 건 아니고 시간 아껴 쓰라고. Hello. 로예라.
Hello.
What's up? 안녕. Hello. 지지야.
Hello. Birthday.
안녕. 감사합니다. 초코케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십시오.
다음 교육까지 이 분 남았습니다.
흔들리는 거 책임 안 짐.
나왔는데 사십 분 남았어. <laughs>
배터리요?
아니요. 우리가 집에 갈 시간이에요. 모자이크 하기 힘드니까 <laughs> 바르다가. 촬영 허가를 받지 못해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핸드폰이 아예 맛이 가서.
오늘 뭘 받았는지 한번 까볼게요. 시간이 없어서.
먼저 이게 뭐지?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예, 오렌지가 철자가 잘못됐죠? <laughs> 그리고 유튜브 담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 담요. 여기서 까볼까요? 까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미디어 경청이라고 써져있는 텀블러?
오늘 아침에 공기계를 깨먹었대요. <laughs> 망했죠? <laughs>
주소 모자이크.
주소 모자이크? <laughs> 아, 열일.
오케이, 여기까지.
그냥 초대장이에요.
오늘 교육을 도와주신 경기도교육청 관계자분들, 구글 코리아 관계자분들, 그리고 달지쌤, 혼공쌤, 유튜브라님, 허피디님 감사드립니다. 안녕!
안녕.